MBC 최고의 예능 프로그램이었던 무한도전 기억하시죠? 하지만 무한도전이 초창기에 폐지될 뻔했던 거 아시나요? 예능 PD 출신이었던 당시 MBC 예능국장님 덕분에 폐지를 면할 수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많은 학생들이 관심을 가지는 방송국 PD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MBC의 김영희 PD 아세요? 나영석 PD나 김태호 PD 같은 스타 PD의 시조새라고 할 수 있는 분인데요. 최근 유재석 데뷔 30주년 기념으로 유퀴즈에 김영희 PD가 출연해서 무한도전과 관련된 에피소드를 얘기했죠. 대한민국의 대표 예능 프로그램이 없어질 뻔했던 거예요. 그리고 예능 프로그램들을 보면 이제 아래 자막이 나오잖아요. 그 자막을 예능 최초로 사용한 사람도 이 김영희 PD라고 해요. 이렇게 감각 있고 혜안이 뛰어나신 분, 전공이 뭐였을까요? 김영희 PD님의 전공, 신문방송, 언론, 미디어 이런 것들을 전공했을 것 같지만 사실 국어교육학을 전공하셨어요. 많은 학생들이 방송국 PD가 되려면 신문방송, 언론, 미디어 이런 것들을 전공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 잘 나가는 나영석 PD의 경우에도 행정학과를 나왔어요. 나영석 PD는 공무원이 최고라는 아버지의 말씀에 따라 행정학과에 입학을 했다고 해요. 근데 대학교 때 연극반 활동을 하면서 뭔가 이제 이야기를 만드는 것에 재미를 느꼈다고 하더라고요. 응답하라 시리즈, 슬기로운 의사생활 이런 걸 이제 연출한 신원호 PD의 전공은 화학공학과, 무려 공대생이었다는 거. 물론 김태호 PD 같이 신문방송학 출신들도 있어요. 방송 관련 전공을 하면 실무에 도움은 분명히 되겠지만 이제 다른 전공을 했다고 불리할 건 없어요. 취업 포털 사이트 캐치에 올라왔던 이제 CJ ENM 신입사원 채용 정보만 보더라도 PD의 경우 우대 전공이 없죠. 우대 경험도 없어요. 그럼 도대체 뭘 준비해야 하느냐? 어떤 과정을 통해 선발되는지를 알면 좋을 것 같은데요. 방송국 PD는 대부분 공채를 통해 선발을 하죠. 대체로 서류 전형, 필기시험, 역량평가, 최종 면접으로 진행이 돼요. 1차 서류 전형에서는 자기소개서가 매우 중요하게 여겨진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1차에 합격하게 되면 2차로 필기시험을 보는데 방송사마다 차이는 있지만 대체로는 작문, 시사교양 이런 것들을 봐요. 여기에서 대거 탈락자들이 발생하죠. 특히 작문시험. 결국 방송이라는 게 시청자들에게 스토리를 전달하는 거기 때문에 글 쓰는 능력, 구성력, 생각의 깊이와 다양성 이런 걸 보는 거죠. 다음은 실무 능력 평가로 주로 프로그램 기획안 작성이 많아요. 면접으로 진행하는 경우도 있고요. 평소에 여러 프로그램들을 관찰하고 비평하고 고민해보는 그런 훈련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마지막 최종 면접. 방송사에 따라서는 인턴십 과정을 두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이제 큰 틀은 같다고 보시면 되고 어떤 방송사에 지원할 것인지에 따라 그에 맞는 세부 전형을 준비해야겠죠. 그럼 방송국 PD가 되고 싶어하는 고등학생들은 어떤 전공을 선택하면 좋을 것이냐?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PD가 되기 위해서 특정 전공을 해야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대학에서 공부하는 내용이 관련 내용이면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선배들에게 조언을 구하기도 쉽고 같은 진로를 준비하는 친구들도 많을 수 있고 그런 의미에서는 방송과 관련된 신문방송, 언론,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이런 전공을 하는 게 좋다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PD도 분야가 다양하기 때문에 본인이 연출하고 싶은 분야가 명확하다면 해당 전공을 통해 전문성을 높이는 것도 좋아요. 그것이 알고 싶다의 연출을 맡았던 이제 장경주 PD라고 있는데 이분이 사회학과 출신이에요. 정리해보면 대학에 입학한 이후에 방송국 PD에 관심이 생겼거나 아니면 뭐 성적 등의 뭐 여러 이유로 인해서 다른 학과에 진학한 학생들에게는 전공 상관없이 준비할 수 있어 라고 하는 게 맞는 거고, 이제 아직 전공을 선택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학생들, 그런 학생들에게는 이왕이면 방송 관련 전공이 좋겠지, 또는 연출하고 싶은 분야와 관련된 전공도 좋아, 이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방송국 PD가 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TVN의 한 PD는 인터뷰에서 PD에게 있어 창의력보다 더 중요한 건 이야기를 만드는 힘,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라고 이야기하기도 했어요. 편집이든 연출이든 PD가 하는 일은 스토리를 만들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스토리텔러로의 훈련을 많이 하면 좋겠다는 조언도 했죠. PD는 빡빡한 일정 속에서 수많은 사람과 협업해야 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체력과 정신력이 뒷받침되어야 하고 건강한 인간관계를 위한 적극적인 노력 또한 중요한 직업이라는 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